근데 사실 우리도 그렇지 않아? 일상생활 할 때, 직장생활이나 학교 다닐 때 멘탈 날라가면 아무것도 못해.
그렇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멘탈에 대한 코치를 따로 두는 이유도 있는 거거든요.
음.
히딩크 감독이 이천이 년 월드컵 왔을 때 우리에게 멘탈 엄청 강조한 거 알아?
어.
진짜 중요한 정신력은 뭐가 잘 안 돼. 실수하거나 실패했어. 그럴 때 매이지 마. 다음에 그냥 집중해 때려. 슈팅해. 이런 거였거든.
음, 아, 예, 예, 예.
음. 우리가 막 뭐 와 응원 이게 아니더라도 조금 좀 지켜보자.
네, 네, 네.
조금만 더 지켜보자. 다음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토트넘이 글로벌 온라인 보안업체 익스프레스 브이피엔과 올해부터 파트너십 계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구장을 방문하는 선수들과 팬들의 디지털 프라이버시 향상을 위해 이번 계약을 체결했다고 하는데요. 대단한 이벤트도 준비했다고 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부버지 리포터, 어떤 이벤트죠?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 나와 있는 부버지 기자입니다. 익스프레스VPN 사용자들을 위한 토트넘 직관 패키지입니다. 당첨자 한 명에게 동반자 포함 런던 왕복 항공권, 현지 삼 일 숙박권, 토트넘 홈경기 프리미엄석은 물론 경비 오백 파운드, 프라이빗 스타디움 투어, 토트넘 레전드 만남, 독점 사인 굿즈 등등 엄청난 혜택이 제공됩니다.
아, 듣고 보니까 대단한 이벤트네요. 이벤트 참여는 어렵나요? 어떻게 하면 되죠?
참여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이월 말까지 익스프레스VPN 홈페이지의 토트넘 전용 섹션에서 요금제를 가입하면 자동 응모됩니다. 구독 기간이 긴 요금제를 구매할수록 당첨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당첨자는 삼월 사일 발표 예정이며 사월에 떠나는 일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로 확인하시고요. 익스프레스 브이피엔으로 개인정보도 지키고 토트넘 직관 계획까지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뉴스 마치겠습니다.
손흥민 진짜 자신감 잃었나라는 내용인데요.
음흠.
자, 지금 현지 매체에서, 어, 여러 보도를 통해서 손흥민 선수에 관련한 분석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자, 먼저 이게 The Rest is Football이라고 유튜브예요, 유튜브.
네.
유튜브인데 리차드 시어러, 뭐 리네커 이렇게 세 명이서 줌으로 이 축구 관련 현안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유튜브 채널입니다.
네. 음. 네.
우리로 얘기하면 뭐라고 해야 될까? 저 정도 급이면 차범근, 박지성, 손흥민 모여서 유튜브 하는 거야. <laughs> 아, 물론 리차즈는 좀 떨어진다.
<laughs> 공신력 있게 있네 그럼.
네,
어,
아, 예.
리차드 시어러.
리네커하고 시어러는 어, 있고 리차즈는 좀 떨어지고.
아, 시어러, 시어러, 리네커.
<laughs>
리차드는 저기서 제일 방송을 잘해요.
<laughs> 아, 아, 그래.
그래서 예, 방송력은 제일 높아.
아, 방송 잘하는 사람 좀 필요하거든.
예, 리차드 방송 잘합니다.
아, 예. 아니, 그래서, 그래서 뭐 지금 달수네 영국 버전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신데, 뭐 이 분들도 손흥민 선수에 관련된 이야기도 했으니까, 아, 저 먼 나라인 우리나라에서도
음.
음.
한번 저 관련된 손흥민 선수 이야기 좀 해보자고.
네, 네.
예.
리차즈는 원이라는데 조원이라는데 <laughs> 떨어진다 그랬더니.
아, 뭘 또 저 그렇게 가.
아, 그러니까 포, 포지션도 맞아.
어?
아, 그러네.
포지션도 맞아. 리, 리차즈 오른쪽
어, 풀백도 보고. 어,
아, 예, 예,
풀백이니까.
어.
알겠습니다. 아, 그래도 멋진 자살골은 넣진 않았지?
네. <laughs>
<laughs> 자, 일단은 요렇게 이제 세 명이서 운영하는 뭐 유튜브다 줌으로 뭐 이렇게 좀 상황 설명을 좀 드리고, 일단 리차즈가 손흥민은 우리가 예전에 봤을 때처럼 자신 있게 플레이하지 못하고 있다.
음.
의미 없는 터치만 많이 하고 있을 뿐이다. 그러니까 이제 시어러가 야, 그 후반전에 손흥민이 비수마한테 패스한 걸 봤어?
네.
그랬더니 리차즈가 어, 나는 손흥민이 여기서 패스를 하지 않겠지라고 생각했다. 예전에 손흥민이었다면 터치 후에 진짜 우리 그 감차, 구석으로 향하는 슈팅을 때렸을 것이다.
네.
그러니까 리네커가 축구가 선수 심리에 주는 영향이 정말 엄청나다. 그렇지 않니? 그랬더니 시어러가 자신감 넘칠 때 손흥민이라면 자, 원터치 슈팅을 하거나 step over를 하는 등 무엇이라도 했을 것이다. 그 상황에서 패스하는 건 생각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면서 약간 손흥민 선수가 자신감이 좀 하락돼 있는 거 아니냐. 요렇게 이제 분석을 서로 합니다.
음. 저 그 문제의 장면이 그 장면이죠.
음.
박스 안에서 손흥민이 볼 잡았는데, 네.
있지 않나? 어, 어.
혹시 있어요? 그 장면? 지금 패너가 얘기할 때, 어, 이
예, 예.
여기 장면.
장면, 이 장면.
네.
어, 아, 그렇지.
비수마한테 패스한 장면.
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더 안 좋은 위치에 있는 비수마한테 준 거죠.
예.
네.
저 머리 위에 있는 거 보면 손흥민 선수가 골대 딱 정면이에요.
음.
물론 중앙에 수비수가 두 명 있긴 있지만 저건 공격수라면 때릴 만한 위치거든.
예. 음.
그쵸. 그래서 손흥민이라면 저기서 오른발로 하든 각도가 안 나면 왼발로 접은 다음 한번 때리든 뭔가를 했을 거다 이거죠.
그렇지. 어. 네.
자신감이 있으면.
네. 그러니까 이 장면을 두고 좀 자신감이 떨어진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요.
음.
자, 그 저메인 데포도 비비씨에서 이제 시어러의 한 얘기를 좀 받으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음.
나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지만 선수들은 알 거야. 회피하기 위해서 볼을 받기 어려운 위치로 들어갈 때가 있다. 요 얘기는 좀 볼이 오는 게 두려워서 일부러 받을 수 없는 위치로 좀 간다.
그쵸, 그쵸. 네. 어.
뭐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지금 토트넘 최고 선수인 손흥민도 현재 그런 순간을 좀 겪고 있다. 역시 그 비수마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장면.
음.
이전에 손흥민은 팔 야드 밖에서도 슈팅을 쏠 수 있었지만 이번에 손흥민은 그걸 비수마에게 넘겼다. 난 놀랐다. 믿을 수 없었다. 모두가 알다시피 손흥민은 양발 모두 잘 쓴다. 심지어 감아차기 능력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우리들 모두가 그런 경험 해봤고 축구선수 모두가 플레이가 안 되는 시기를 경험해봤다. 그리고 가끔 회피할 때 있다. 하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초심으로 돌아가는 거고 하나의 팀으로 뭉쳐야 한다는 거다. 라고 저메인 데포도 아까 이제 시어러가 얘기했던 비슷한 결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음. 그쵸. 똑같은 얘기죠. 예. 자신감.
예, 그렇습니다.
아, 안 풀리니까.
그렇죠.
예, 심리적인 압박감이 크다라는 거고, 이게 어쨌든 뭐 지금 그냥 선수들도 아니고 시어러 뭐 이런 선수들이 하는데, 어, 이게 아, 어느 정도 선수들이 봤을 때는 좀 부담감이 좀 커 보인다라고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장면이긴 했다.
그렇죠. 예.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앞에 이야기했던 레전드들 모여서 세 명이 하는 그 유튜브에서도 똑같은 얘기를 했고 비비씨의 저 방송에 나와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최근에 어쨌든 뭐 골을 포함을 한 공격 포인트 생산성이 좀 떨어져 있죠.
음.
그리고 어떤 장면에서는 그러니까 이건 다 비슷할 거야. 좀 속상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다 마음 비슷할 텐데, 왜냐하면 사실 손이 잘하면 좋잖아.
예.
잘하면 좋은데 팀도 어렵고 지금 손님도 좀 어려운 건데, 아, 왜 저기서는 안 때리지? 왜 자꾸 뒤에서 패스하지? 이런 이제 장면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왜 그러지? 이렇게 봤을 때 일단 최근에 나오는 건 이제 심리 문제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일단 큰 틀에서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예.
이게 지금 네 명이 다 동시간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 같은 그 결에서 야, 우리 선수 해봤잖아.
음.
저럴 때 있지. 진짜 힘들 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음.
일단 저는 결론부터 얘기하면 좀 어쨌든 좀 힘을 더 많이 모아줘야 되는 시기 같아. 어. 아니면 이게 그렇다고 해서 뭐 너무 막 이게 아니더라도 그냥 좀, 좀 지켜봐주는 게 어떨까.
음. 예.
너무 많은 말들이 좀 쏟아지기보다는. 일단 이 얘기를 크게 좀 드리고 싶고, 이게 진짜 많이 들었어요, 저는.
음.
제가 축구 쪽에서 어쨌든 딱 들어와서 활동을 하고 감독이나 선수들 만난 게 이십오 년 됐거든요.
예.
근데 스트라이커들에게 진짜 무슨 얘기를 많이 들었냐면, 이게 잘 될 때, 흐름을 탈 때는 어 진짜 뭐, 뭐 골대도 엄청나게 커 보이고 공도 이만해 보인다는 거야.
아하.
그냥 때리면 다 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 꽂힌대.
음.
근데 안 될 때는 판단을 못 한대. 내가 그때 들어, 내가 저 장면 보면서 딱 그 생각이 들었는데, 안, 스트라이크 안 돼. 자꾸 골을 못 넣어.
음.
그러면 슈팅을 때려야 할 때 패스를 한대.
아.
패스를 해야 할 때 때린대. 그러니까 이게 당황, 나도 당황하고 뭐가 하니까 막 그 판단을 잘 못 한다는 거야.
안 될 때는.
아까 다시 그 장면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
그러니까 이 장면도 저 가운데서 소니가 때려야 될 장면인데 비수막이 각이 안 좋은 비수막이 주잖아. 비수막 각이 더 안 좋았거든.
그렇죠, 그렇죠.
저 때는 때렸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봐요.
예, 예.
이 문제는 판단이 지금 헷갈리고 있다는 거야. 그거는 내가 이거 보면서 갑자기 생각난 건데, 그 이게 후반전이지.
후반전, 네.
전반전에 그러면은 그, 어, 마이키 무어가 크로스한 거 다이렉트로 때렸는데
음.
아, 막 골키퍼 막힌 거?
걸린 거지.
막힌 거.
어.
이게 이 경기만 놓고 보더라도 그게 사실 들어갔어야 될 거야. 되게 잔상이 남았을 거야.
아, 그렇겠지.
완벽한 기회라고 생각했어. 사실 그거는 잘 갖다 대긴 했는데 바로 원터치로 갖다 댔는데 아, 잘하더라 에밀리아노 해가지고 이 밑으로 까 했는데 그게 걸렸어.
예. 음. 음, 골키퍼 막았지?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팀도 안 좋고 상황도 안 좋은데 그게 또 걸렸네, 결정적인 게. 이러니까 심리적으로 굉장히 위축되어 있다고 나는.
아, 그럴 수 있겠다, 진짜.
그러니까 저런 판단을 했다.
어.
이게 여러분들 실제로 지금 선수들도 얘기하지만 저 지금 나와 있는 심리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 가깝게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있는 히샤를리송.
음.
그 월드컵 갔다 온 다음에 팀에서 계속 안 되고 막 이러니까 울었잖아.
아, 울었어. 심리치료 받고.
심리 치료받았잖아.
음.
그리고 이게 유럽에서는 멘탈 코치가 따로 있습니다. 우리는 멘탈 코치에 대한 중요성을 잘 몰랐어요, 예전에는.
음.
그런데 이게 다 경험해보고 뛰어보니까 너무 중요한 거야. 사람이 멘탈이 날아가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예.
근데 사실 우리도 그렇지 않아? 일상생활 할 때, 직장생활이나 학교 다닐 때 멘탈 날아가면 아무것도 못해.
그렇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멘탈에 대한 코치를 따로 두는 이유도 있는 거거든요.
음.
히딩크 감독이 이천이 년 월드컵 왔을 때 우리에게 멘탈 엄청 강조한 거 알아?
기억나 혹시 페노는? 그때?
아, 체력뿐만이 아니고.
어, 정신,
음.
어.
우리 보고 정신력 나쁘다 그랬어.
음.
어.
하, 한국 축구 보고 정신력이 나쁘다는 거야. 어? 우리가요?
우리 맨날 정신력 강조하면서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다른 건 뭐 기술 떨어져도 우린 정신력이 좋습니다.
그렇게 축구해 왔는데.
그랬더니 신인
네네네.
<laughs>
감독이 물어보잖아.
<laughs>
진짜 정신력이 왜 니네 왜 좋다고 생각해? 한국 축구 물어보죠. 그랬더니 우리 지금 저희는 붕대 메고 뜁니다.
어.
그랬더니 <laughs> 야, 그거는 아픈데 참는 거고
어, 투혼. <clears throat> 어.
음흠.
진짜 중요한 정신력은 뭐가 잘 안 돼. 실수하거나 실패했어. 그럴 때 매이지 마. 다음에 그냥 집중해 때려. 슈팅해. 이런 거였거든.
음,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던졌던 건데 그 다음에 우리가 그래서 지금 보면 팀도 팀에 아예 그런 멘탈을 두는 경우도 있지만 그 두기 어려우니까 가끔씩 집단적인 이렇게 그 팀이 어디 가서 상담받아요.
음. 음.
아, 네.
대표팀은 가끔씩 멘탈 코치가 따라가기도 합니다. 중요한 경기 앞두고 너무 긴장하고 이렇게 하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로 분석할 수 있어요. 저는 이런 것도 가능해. 사실 이건 지금 손흥민의 멘탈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것만 문제냐? 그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손흥민 선수의 지금 포지셔닝 위치, 전술에 따른 두 번째 팀도 오지게 못해.
음, 음, 음,
특히 수비가 불안하니까 공격수가 뭘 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음. 예.
다양하게 분석할 수 있어요. 그다음에 손흥민 선수도 예를 들어서 정점에 비해서 좀 떨어졌다. 저는 인정합니다.
네.
인정하는데 최근에 있는 문제는 확실히 저는 저 때 보면 저 내주는 거 보면서 아차 싶었어.
아, 저 장면에서 형도, 어,
아, 어, 어, 저 판단을 지금 굉장히 뭐 헷갈, 이게 안 되고 있구나.
아, 예, 예, 예.
이건 그냥 멘탈의 문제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앞에 깔고 시작하는 거야. 이럴 때는 모르겠습니다.
음,
이게 뭐 우리가 막 뭐 와 응원 이게 아니더라도 조금 좀 지켜보자.
네, 네, 네.
조금만 더 지켜보자.
아, 저 맞는 말씀 같고요. 편호는 요 이제 아까 전에 그 레전드들이 한 얘기, 손흥민의 자신감 관련해서 어떤 좀 생각이 들었습니까?
음. 그러니까 요즘에 떨어진 건 사실이다. 아, 이게 저 장면뿐만 아니라 사실
음,
맞아.
요즘에 나오는 장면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약간 일 대일 찬스처럼 딱 됐을 때 침투까지는 좋아요.
음, 어, 어.
약간 좀 생각이 많아지면서 수비수가 달려와서 태클하면서 끊어내는 이런 장면이 좀 많아졌어요.
예, 음,
그러니까 이런 것도 손흥민 선수가 약간, 약간은 좀 그런 부담감이 많이 있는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손흥민 선수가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 막 아무것도 못한다거나 그건 또 아니에요.
그래, 부담감. 음,
그러니까 이게 본인이 좋아하는 상황이 나오면 거기서 또 결정을 지어주는 거 한단 말이죠.
음, 예,
예를 들면 뭐 최근에 뭐 예를 들어서 호펜하임전,
음,
음.
어, 그 step over 한 다음에 득점했던 거, 아니면 뭐 리버풀전에도 그 좋은 장면 한번 나오니까
음,
왼발 각에서 때렸던 거.
거기서 스텝오버 골대 맞히는 이런 장면을 보면 내가 잘할 수 있는 위치에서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나오면 괜찮아요.
골대, 골대 맞은 거? 어, 아, 그래, 이거 좋아. 어, 네,
예, 보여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그런 장면도 좀 많이 안 만들어진다.
음,
예, 요즘에 전술적으로 봤을 때.
아, 자, 일단은, 어, 어, 손흥민 선수의 또 뭐 자신감적인 부분, 약간 이제 부담도 있을 거고, 팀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제 주장을 맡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음.
음, 음.
이제 그 복합적으로 올 텐데, 손흥민 선수 개인 말고 팀의 전술적인 문제도 솔직히 한몫하잖아.
영향이 있죠.
예.
어떻게 뭐 선수가 개인과 팀이 분리될 수 없으니까.
있죠. 예.
예를 들면 혹시 위치 손, 손흥민 선수의 평균 포지셔닝에 대한 게 있나요?
네.
한번 이거 보세요. 이번 시즌 손흥민 선수의 heatmap입니다. 모든 경기 평균적으로.
음.
확실히 왼쪽 터치라인 쪽으로 굉장히 많이 쏠려 있죠.
어, 라인에 밟고 있네.
이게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적인 특징 중에 하나잖아요. 볼을 일단은 손흥민 선수에게 줘.
음.
음.
그 다음에 솔로 플레이를 시켜. 우리가 이제 영어로 많이 쓰는 뭐 아이솔레이션 같은 걸 시킵니다.
예.
그러니까 저기서 손흥민 선수가 풀다가 뒤로 내주거나 앞으로 찔러주거나 그럴 때 우도기가 뭐 오버랩 들어가거나 이게 그냥 우리가 이번 시즌 기억하는 거야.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이 슈팅을 때리는 장면들이 많이 줄어들었죠. 그 밑에 있는 건 뭐냐면 포스테코 감독이 오기 바로 전, 지금 현재 감독이 오기 직전 시즌의 평균 heatmap이에요.
음.
확실히 손흥민 선수가 박스에 붙어서 플레이했던 게 많죠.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뭐 어떤 전술이 좋다 얘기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손흥민 선수의 평균 포지션이 확실히 측면 쪽으로 쏠려 있어요.
네네네. 아하.
음.
네.
그래서 도움이 좀 더 많아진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죠.
아, 그쵸.
예.
사실 요즘에는 그 측면에서 측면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할 때가 좀 많죠, 더. 예,
맞아.
예.
사실은.
자, 일단 뭐 손흥민 선수 이제 heatmap도 좀 보면서 전술적으로 어떻게 뛰고 있는지도 좀 살펴봤고, 그리고 저는 이 얘기 좀 하고 싶어요.
어.
토트넘 수비도 개박살났는데 이게 이런 상황에서 공격수가 뭘 하겠냐고.
그러니까 저 heatmap을 보면 많은 분들이 지금 그 얘기를 하는데 야 이게 풀백 위치 아니냐.
예.
그러니까 확실히 수비도 엄청 많이 찍혀 있잖아.
어.
많이 내려서 하니까.
네.
실제 토트넘이 지금 그 자료 있어요? 수비가 얼마나 안 좋은지? 그러니까 이게 뭐 다 읽을 필요도 없어. 올해만 놓고 보더라도 토트넘의 수비 기록은 다 역대 최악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다 실점과 수비 스탯이니까 최다가 붙으면 안 돼.
음.
음.
그죠? 다 실점 최다, 기대 실점 최다, 뭐 무슨 뭐 전체 슈팅도 최다, 유효슈팅 허용 최다, 다 최악이에요.
그러니까 수비 최악이네. 어.
이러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 어 이거는 다, 토트넘의 다른 공격수들에도 마찬가지일 거야.
아하.
히살리송 최근에 나와서 또 다쳤는데 그 왜 많이 선수들이 지금 다 힘들 근육이 날아갈 것 같아?
네. 수비하다가 뭐 다 그러니까.
응. 라인 수비수들은 라인을 엄청 끌어올리니까 끌어올렸다가 다시 백코트 하다가 다치고, 그다음에 공격수도 히샬리송 부상 복귀했더니 걔 맨 막 수비하다가 막 또 공격할 때 올라가서 막 헤딩하라고 그래.
아, 네네네. 그렇지. 예.
근육이 터져 나가지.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영향을 미쳤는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얘기하고 싶은 건 어쨌든 저는 소니를 좀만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다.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예.
음.
어쨌든 우리에게 역대급 선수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 저 아마 역사적인 선수인데 저는 소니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걸 보여줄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해요.
네네.
그리고 소니가 갖고 있는 그 지금 주장으로서의 그 왕관의 무게 같은 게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이 완장의 무게가.
그럼 부담스럽지.
그 물론 박지성 선수가 큐피알 시절에 주장을 본 적은 있지만 중간에 이제 조금 어려움이 있었고 손흥민이 지금 풀타임 풀 시즌 가고 있는 거거든. 근데 팀이 역대급으로 순위가 안 좋아.
음.
그쵸.
이, 이거 한 번쯤 생각해 봐봐.
예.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뭔가 <laughs> 플레이가 안 좋았잖아?
음.
그러면 그 손흥민 선수 인스타그램 한번 들어가 봐. 전 세계 언어로 손흥민을 욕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게 손흥민이 받는 부담감이라는 거야.
그것도 힘들겠다, 진짜.
솔직히 우리 커뮤도 보면 손흥민 조금만 못하면 또 난리 나잖아. 아니 그 마음 이해도 해.
음, 음, 음.
뭐 팬이 뭐 다양한 얘기 할 수는 있지만, 근데 그건 약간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 놓고 보자면 지금 평상시 같으면 넘길 수도 있겠지만 지금 톰, 팀도 역대급으로 안 좋다 그래.
음. 예.
나는 주장이야. 근데 나도 지금 뭔가 막 이러니까 막 판단들이 안 되는 거지.
그렇습니다.
음, 음, 음.
믿고 좀 기다려주는 게, 예.
근데 뭐 응원해 주면 되는 거고.
네, 응원, 응원합시다, 그냥.
예.
예.